날씨가 너무 좋아. 제가 어딜 가고 있을까요? 오늘은 아마도 연남동에 갈 듯합니다. 젊은이들과 함께 놀아보도록 하죠.
Next level.
네.
Next level. Next leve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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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vel,
아니, 그것은 괜찮지. 그것은. 와, 여기 줄 서잖아. 나 여기 저번에 가봤다니까?
아, 이거 나누어
어?
이게 맛있대요.
근데 이렇게 줄 서는 거야?
모츠나베.
어?
모츠나베.
근데 그건 안 먹었던 것 같아. 네, 안녕하세요, 이호정 씨.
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저희는 어디를 가고 있을까요?
오늘 연남동 효자바베로 갑니다.
네네, 거기 뭐 파는 곳이에요?
바베큐 팝니다.
네, 저는 연남동을 이호정 씨랑만 거의 오는 것 같아가지고요.
짐꾼 1.
네, 짐꾼 1하고 저기 키 큰 짐꾼 2가 있습니다.
<laughs> 치쿠니.
네, 그러면은 괜찮을까요?
포토닉. 내일 머리에 지진이 날 수 있습니다.
아, 그, 알겠습니다. 제 <laughs> 내일 영상 편집해야 돼요.
네. 머리에 지진이 날 수 있습니다.
아, 네, 괜찮습니다.
네, 괜찮습니다.
전 강하니까요.
곱창.
곱창은 안 먹나요?
네네.
<laughs> 아, 예, 알겠습니다.
요즘 곱창 대란이라는데.
아, 네네, 알겠습니다.
아무 말.
아무 말, 그래서 어디로 갑니까?
조금 더 가야 합니다.
네, 그러면 길이 위험하므로 잠시 끄고.
유명한 일식을 해봐.
어디 가요?
이거 삼겹살에 파스타를 같이 먹을 수 있는.
아, 차가워, 아, 차가워, 씨.
뭐야? 출신 들었어?
뭔가요?
아니.
죄송합니다. 뭔지 모르겠습니다.
네.
여기입니다.
야, 진짜 뭔가 옛날 스타일이다, 여기.
Next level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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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ext level.